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쟤들이 듣겠어요. 아, 여기 뒤집어지게 하자고요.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기독교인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이 민족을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왜냐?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고 기도하는 저희들이 있는 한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버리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달은 지고 해는 떴습니다. 외쳐봅시다. 달은 지고 해는 떴다. 달은 지고 해는 떴다. 나는 이 한국당 대표 정견 발표에서 제일 마음에 와서 닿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못해. 그러나 우리와 함께 태극기를 들고 무려 이 아스팔트를 녹이며 50회 이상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억울한 사정을 위해서 외쳐 부르짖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난 그 사람 얘기는 못해. 그 사람 이름은 얘기를 못해. 그러나 여러분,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여러분, 이번 선거 5구 대선이 선거 무효라고 선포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우리 보수 자유 대한민국 제1야당인 한국당의 대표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싸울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을 대표로 세워야 됩니다. 그래야 더불어민주당과 싸우고 청와대와 싸울 수 있는 사람, 문재인과 싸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대표가 돼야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기독교계에서도 한간에 어떤 사람은 김무성이를 내세워서 연합으로 뭐죠? 올고 앉아있네. 그따위 소리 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이 아스팔트 위에서 우리 함께 태극기를 들었던 자가 누군가 말씀해보세요. 나는 그 사람 얘기를 안 했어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무궁화 기도운동 총연합회, 무궁화는 대한민국의 상징입니다. 어떤 사람 모양으로 평양에 가서 정체불명의 한반도기 그거 흔들고 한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무시한 사람, 그 사람 안 됩니다. 그렇죠? 태극기는 대한민국의 상징입니다. 태극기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태극기는 이승만 대통령을 상징합니다. 태극기는 박정희 대통령을 상징합니다. 태극기는 박근혜 대통령을 상징합니다. 태극기는 우리 국민 모두의 상징입니다.
1919년 3월 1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때로부터 2019년 3월 1일로 딱 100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한독립 만세를 다시 외쳐야만 하는 어처구니 없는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지배하는 독재로부터의 독립, 공산주의가 좀먹고 있는 가운데 자유민주주의가 심각하게 침해를 당한 것으로부터의 독립만세 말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람 한 분, 박근혜 대통령. 죄 없이 감옥에 갇힌 지 3월 31일로 만 2년이 됩니다. 죄 없는 여성 대통령이 힘없이 끌려가 갇히게 된 것에 대해 많은 국민들이 죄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 태극기 집회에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외치고 그의 석방을 위해서라면 정신없이 헤매고 다녔습니다. 민초들이건 과거 대단한 관료들을 지냈건 저 가짜 대통령이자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세력들을 굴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지금까지 그 어디에도 없이 2년의 시간이 흘러오고야 말았습니다. 그래도 민초들이 다행으로 여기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비록 감옥이지만 살아 숨쉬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희망을 가지고 그와 다시 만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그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버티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국민들의 태극기 운동과 하늘을 향한 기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보내주시는 엽서, 편지, 서신들을 통해 힘을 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2018년 3월 1일을 기해 박근혜 대통령께 보내는 엽서 캠페인을 그림 엽서 2차분을 발행하여 보급하고 오던 중 이번 3.1절 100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날에 1년 만에 3차 엽서를 발행하게 되었습니다. 총 9종류의 그림들은 구치소에서 받아보시는 박근혜 대통령으로서는 감회가 남다르고 또 힘을 얻으시게 될 것입니다. 오는 2019년 3월 1일 금요일 대한문에 집결하시는 날에 대한문 시청에 오시게 되시면 현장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으며, 현장에서 구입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나 지방에서 주문을 하시는 분들은 이전처럼 선구자방송 연락처 010-2507-4861로 문자로 주문하시는 분 성함과 받으실 정확한 주소, 수량 1차, 2차, 3차 발행 엽서 중 각각 몇 세트인지를 문자로 표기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3.1절 100주년 기념 3차 엽서를 보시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복귀하시는 그날까지 선구자방송의 엽서 보내기 운동은 계속됩니다. 1, 2차 엽서들과 함께 또 다른 감동을 주는 익히 보아왔던 그림들을 엽서로 여러분들이 만나시게 됩니다. 그동안 많이 참여하셔서 매주마다 많게는 천여 통의 엽서 편지들을 통해 세상 소식도 아시게 되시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엽서 편지들은 다 읽어보시고 간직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엽서 편지 보내기에 동참을 해주시고 아직까지 이러한 내용을 모르시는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도 알려주셔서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1절에 대한문 시청에 나오시는 분들은 행사 진행 텐트 쪽에 오셔서 선구자방송 엽서 코너로 찾아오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꼭 나와야 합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입니다. 어쩌면 이 겨울이 구치소에서 보내는 마지막 계절이 될지 모릅니다. 대통령께서 이 마지막 겨울을 지탱케 할 유일한 방법 중 한 가지는 태극기 집회도 아닙니다. 대통령을 위한 법적 싸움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세계를 향한 구명 호소도 아닙니다. 그 유일한 방법은 엽서 편지 보내기입니다. 대통령은 수많은 국민들이 보내주는 엽서 편지를 통해서만이 힘을 얻고 계시게 될 것입니다. 그 엽서 편지들은 대통령을 더욱 강하게 할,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자신이 살아남아야 한다는 이유들을 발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이 겨울을 넉넉히 견디시게 할 여러분들의 따뜻한 격려와 위로의 마음이 전달되게 해 주십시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전달되어지는 여러분들의 엽서 편지들을 통해 대통령께 막바지 생기를 불어넣어 드리십시오.